<laughs> 이렇게 되는 거야? 내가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좀 더 건방지게 이게 바뀌가 난 만만하니. <laughs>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만만하니. 자, 안녕하십니까. 이투스 수학영역 이주영 선생님입니다. 선생님이 오늘 이 전국적으로 열풍이죠. 만만이노트 사용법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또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우리 JDS 연구실 조교들하고 함께 이 만만하니라는 노래를 한번 시작을 해봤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노래 알아요? 보니까 거의 한 십 년 전? 근데 너무 신기하게도 선생님이 현장 친구들한테도 물어봤는데 알고 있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자, 오늘 선생님이 그래요. 그 수학 공부하기가 일 등급 받기가 그 참 만만치 않아. 그지? 근데 그 여러분들의 만만치 않은 수학 공부를 옆에서 도와줄 이 만만이 노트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요. 이 만만이 노트가 뭐지? 궁금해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데리고 왔습니다. 보여요? 짠! 요 놈이 만만이 노트예요. 여러분 어때요? 예쁘죠? 어, 어, 만만이 노트가 뭐냐면 선생님이 우리 JDS 둥이들에게 어, 무료로 나눠주는 필수 공부 아이템 수학 연습장입니다. 지금 선생님 연습장 얘기하니까 에이 뭐야 이런 친구들 있을 것 같은데 학교 앞에서 나눠주는 그 얇디얇은 연습장하고는 진짜 퀄리티 비교 불가. 보여요 여러분 두께? 어, 상당히 두껍죠. 선생님이 이 연습장을 우리 친구들한테 나눠주고 꼭 연습장을 꽉 채워서 사용해라 라고 이야기를 평상시에 하거든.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 왜 이렇게 만만히 연습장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나눠주는지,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얘 노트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선생님이 만만이 노트를 만들게 된 계기는요, 이게 선생님 학교 다닐 때를 생각해 보면 우리가 뭐 좋은 수능을 잘 봐서 좋은 대학 가고 이건 사실 약간은 멀리 있는 목표잖아. 어. 근데 당장에 뭔가 이 목표, 우리가 뭐 도전하는 것 이런 거 없이 공부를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이렇게 한다라는 건 사실 쉬운 일은 아니잖아. 여러분 특히 수학 공부가 좀 그렇지 않아요? 내가 공부를 한 시간 해. 그럼 뭔가 눈으로 한 시간만큼 이렇게 어, 공부 이, 이 에너지가 이렇게 증가한 게 이렇게 보이면 참 좋겠는데, 실력이 올라가는 게 눈으로 보이면 좋겠는데 이게 사실 그렇지 않잖아. 그렇다 보니까 내가 이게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공부를 많이 하고 있는 건지 적게 하고 있는 건지, 그치? 이렇게 무의미하게 공부를 하는 경우들이 좀 있잖아. 그 선생님은 학교 다닐 때 뭘 했냐면 나는 여러분 모나미 볼펜 알아요? 어, 선생님은 모나미 볼펜 심 모으기를 했어. <laughs> 심 모으기. 그게 뭐 하는 거냐면 모나미 볼펜으로 수학 문제를 푸는 거야. 무조건 수학 문제를 풀 때는 이 모나미 볼펜을 쓰는 거야. 그리고 그 펜심 있잖아요. 다 쓴 거. 그걸 하나 두 개씩 모으기 시작을 했어요. 그랬더니 어떤 효과가 있냐면 일단 첫 번째는 우리가 이 펜심이 조금 남았을 때, 얘들아 조금 남았을 때 새로운 펜을 쓰고 싶어가지고 사실 수학 공부를 그만하려다가도 조금만 더해서 오늘 이 펜 다 써버리자 약간 이런 효과 있잖아. 그만하고 싶을 때 무언가를 더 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힘이 생기더라고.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공부한 게 막 그대로 드러나는 건 아니잖아. 근데 이 펜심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모아둬서 이만큼 되니까 뭔가 되게 뿌듯함? 아, 내가 진짜 공부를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 분명 열심히 하고 있으니 좋은 결과 있을 거야 라는 약간 그런 믿음? 이 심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공부하기가 훨씬 조금 더 수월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모나미 볼펜은 약간 <laughs> 단점이 있어. 선생님 어떤 일이 있었냐면 학교 선생님이 이제 뭐 이렇게 뭐 체크하신다고 펜을 빌려달라고 하셔가지고 선생님 모나미 볼펜을 드렸거든. 근데 선생님이 깜빡하고 그거 쓰시고 가져가신 거야. 근데 이게 사실은 선생님에게는 그냥 뭐 하찮은 모나미 <laughs> 볼펜일지 모르겠지만 나한테는, 주댕이에게는 너무나 소중한 볼펜이잖아요. 그래서 교무실에 가가지고 선생님 저 볼펜 좀 주세요 이랬는데 뭐 말씀으로 하진 않으셨지만 뭐 이거 볼펜 가지고 여기까지 왔니? 약간 이런 눈빛이랄까? <laughs> 내 생각이었나? 약간 이런 경우들이 좀 생기고, 그다음에 모나미 볼펜은 여러분 알죠? 약간 그 볼펜 똥이 엄청 나와. 그래서 그걸로 문제 풀고 나면 여기가 그냥 시커매져가지고 보기에도 안 좋고 이런 단점들이 있더라고. 그래서 이런 단점들을 보완하고 또 선생님이 공부했을 때 그 경험을 가지고 우리 JDS 둥이들에게 좀 도움이 될 게 뭐가 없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생각해낸 게 이 연습장입니다. 그리고 또 연습장 사용 선생님 평상시도 얘들아 연습장 꼭 써 이렇게 많이 이야기하잖아. 어, 그래서 만든 노트가 만만이 노트예요. 어, 한번 내용을 좀 볼게요. 이 만만이 노트를 선생님 일단 사용하라고 한 이유, 좋은 점들을 좀 이야기를 하면은요. 만만이 노트뿐만이 아니라 연습장 사용을 하라는 이유가 여러분들 공부할 때 보면 어떻게 돼요? 이게 문제집에 이렇게 한쪽 구석에다가 막 어떤 친구들은 보니까 막 흐릿한 심으로 막 다 못 알아보겠어. 풀이가 제대로 된 건지 안 된 건지. 근데 막 대충 써가지고 객관식이니까 답만 받고 넘어가는 경우도 여러분 너무 많죠. 선생님이 야, 너 이거 어떻게 나왔어? 한번 다시 설명해봐 이러면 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나왔는데? 이렇게. 그러니까 본인도 자기 풀이를 못 알아보는 거야. 그냥 대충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나왔어요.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문제 풀다 보면. 근데 얘들아, 수학 공부를 그렇게 하면 될까 안 될까?
야, 그렇게 천 문제 풀면 소용이 있을까 없을까? 그치, 당연히, 당연히 없겠지. 근데 이게 연습장을 좀 쓰면서 한 줄 한 줄 그 식들을 전개해 나가면은요, 수학은 개념이 중요하고 또 이런 논리적인 사고가 중요한데 이게 한순간에 커지는 건 아니란 말이야. 이렇게 한 줄 한 줄 적어가면서 이 논리적인 내용으로 이렇게 정리가 싹 되는, 음, 싹 정리가 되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은 꼭 이 연습장을 좀 쓰는 버릇을 들여라. 뭐 예쁘게 쓰지 않아도 좋으니까 풀이를 좀 깔끔하게 적는 습관을 좀 들여라 라는 얘기를 평상시에 많이 하거든. 그리고 여러분들 나중에 우리 왜 수시 쓸 때 뭐 논술 준비하잖아요. 논술 할 때 우리 왜 수학 같은 경우는 이 막 이렇게 쓰는 연습이 안 돼 있어서 힘든 친구들도 굉장히 많단 말이야. 근데 그때 가서 막 연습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풀이를 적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또 이게 저절로 논술 대비에까지도 도움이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연습장을 사용하면 너무 좋으니 기왕이면 이 만만이 노트를 사용해서 채워나가라 라는 이야기예요. 자, 두 번째. 음. 수학학습 의지력 향상. 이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 만만이 노트가 얘들아 어떻게 돼 있냐면 선생님이 여기 보여요? 한 권당 한 권당 천 문제 이거를 꽉 채워서 다 쓰면 천 문제를 쓰게 돼 있어. 천 문제를 풀게 돼 있어. 근데 선생님이 왜 이름이 만만이 노트냐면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만만이 제일 호 이렇게 쓰고 시작 날짜를 여기다 이렇게 적어요. 그러면 요거를 이제 한 권을 다 채우고 난 다음에 선생님한테 인증을 하면 선생님이 이 호를 또 보내줄 거거든. 아, 이렇게 해서 한 사람당 선생님 목표가 이제 한 해에 열 권을 채우는 게 목표야. 그럼 여러분 천 문제 열 권이 몇 문제예요? 만 문제죠. 그래서 만 문제 풀고 만점 받자. 그래서 이름이 만만이 노트거든. 그래서 요것도 아무래도 빨리 다 써야 그 다음 건 받잖아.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한 마지막 한 다섯 장 이렇게 남았을 때 아, 이것만 다 채우면 새로 노트 받으니까 앉아가지고 이렇게 문제를 풀게 되는 이런 힘이 생기지 않겠느냐. 그래서 뭔가 공부를 좀 계속적으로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그랬더니 누가 그러더라. 야, 이게 다섯 장 남았어. 그럼 니네 어떻게 하겠어? 그랬더니 어떤 친구가 찢어요. <laughs> 이런 선생님 장수 다 세볼 겁니다. 찢으면 돼, 안 돼? 안 된다라는 거, 그지? 꼭 거기 끝까지 다 채워서 쓰고 새로 노트를 좀 받아갔으면 좋겠다라는 거. 그럼 이렇게 공부하다 보면 노트가 한 권, 두 권 쌓여갈 거 아니야. 그럼 뭔가 당장에 내가 지금 공부를 했나 안 했나 불안한 마음이 들더라도 이렇게 내가 쌓아놓은 연습장들을 보면 그래, 내가 이만큼 한 다섯 권쯤 채웠을 때는 내가 다섯 권씩이나 채웠는데 여기서 그만둘 순 없지. 조금 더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밀고 나가는 공부 이, 어, 우리가 습관을 좀 밀고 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세 번째, 이 노트를 보면은요, 안에가 어, 선생님이 이따 또 보여줄 건데 먼저 볼까요? 아, 요렇게. 어, 이렇게 네 문제를 한 페이지에 풀 수 있게 돼 있고요. 선생님 일부러 모는 종이 표시를 했습니다. 왜 모는 종이로 했는지 알겠지? 그치. 그래프 그리는 연습해보라고. 혹은 간혹가다 어려운 문제들 보면 막 격자점 문제 이런 것들 나오잖아. 그런 것들도 여기다가 쉽게 연습해보라고 선생님이 이렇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뭐 번호 쓰고 싶은 사람 써도 되고요. 그다음에 이 문제가 나중에 어디에서 풀었었던 문제인지 또 보고 싶을 때 있잖아. 그럴 때는 어떤 교재를 풀었던 뭐 주특기, 뭐 수학원, 뭐 몇 페이지 몇 번 문제였다라는 거 좀 쓰고 여기다 이렇게 풀이를 적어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또 걱정되는 게 이게 모는 종이로 돼 있잖아. 그렇다 보니까 이게 또 학교 가져가서 이것도 오목하는 사람들 있을까 봐 안 되겠어. 근데 불안하니까 여기서 걸어야 되겠어. 이거 만만이 노트 가지고 오목을 선생님이 한 장까지는 허용할게요. <laughs> 한 장까지는. 아니, 장 올 때 한 판 정도 살 수 있지. 근데 이 만만이 노트를 오목으로 한 장 이상 채울 시 선생님을 오 년 동안 보게 될 거라는 거. 무슨 얘기인지 잘 알죠? 지금 내가 저 죽은 거야. 어? 오 년을 보게 될 거라는 거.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수학 문제 푸는데 활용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되겠어요? 그리고 나중에 얘들아, 여러분들 수학도 오답 노트 만들잖아요. 이 만만이 노트 사용해서 어떻게 하면 좋으냐면 내가 이렇게 문제를 풀었어. 그럼 여기 맞고 틀린 문제들이 있잖아. 그럼 나중에 이 틀린 문제들 여기다 또 피드백을 쓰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스프링 노트로 돼 있어서 얘를 찢어. 틀린 문제 있었던 부분만 그거 찢어가지고 이렇게 스테이플러로 찍어갖고 갖고 다니면 이게 그냥 그때 그 순간에 또 뭐가 되는 거야? 오답 노트가 되는 거지. 그래서 그거 가지고 다니면서 계속 보는 것도 아마 도움이 많이 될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어때요? 만만이 노트 너무 좋죠? 빨리 쓰고 싶지, 그지? 자, 선생님 신청 방법 이야기할게요. 만만이 노트. 어, 우리 JDS 둥이라면 누구에게나 선생님이 무료로 지급을 하고 있고요. 선생님 이 이투스 홈페이지에 선생님 페이지로 오면 여기 만만이 노트 신청하기라는 요 코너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면 여기 보면은요, 만만이 노트 신청하기 양식이 있어요. 이렇게 이 양식에 맞춰서 여러분이 작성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의 장바구니로 매주 화요일 또는 금요일에 만만이 노트가 지급이 됩니다. 아, 그러면 그거를 받아다가 여러분들 쓰시면 되겠죠. 여기다가 이렇게 일 호 해갖고 날짜를 한번 적어봐. 그러면 왜 그런 거 있잖아. 생각보다 내가 공부를 되게 많이 했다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이 한 권을 다 쓰는데 시간이, 그치? 한번 보는 거지. 내가 처음 시작하는 날짜 써놓고 한 권 다 쓰는데 얼마 정도 걸리나 한번 보세요. 그러면 생각보다 문제를 많이 풀지 않았구나, 뭐 이런 것도 어, 한 번씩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더라고. 그래서 한 권을 다 쓰고 가볍게 선생님한테 다 썼다고 인증을 해주면 선생님이 그 다음 권 번호들을 계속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제 우리 선배둥이들이 썼던 거, 어, 선생님한테 인증한다고 이렇게 찍어보낸 친구도 있었고, 막 카톡으로 이렇게 영상으로 이렇게 다 썼다는 거 <laughs> 보여준 친구들도 있었고, 확실히 이렇게 연습장 사용해서 꾸준히 공부하면 여러분 수학 점수 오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지금부터 차근차근 이렇게 연습장 사용하는 이런 습관을 한번 들여보라는 거 선생님이 추천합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한 권 다 쓰면 몇 권까지 준다 그랬어요. 그치? 열 권까지 준다 그랬지. 그랬더니 어떤 친구가 그 얘기 하더라고요. 선생님, 그러면 열한 번째는 안 주시나요? <laughs> 열두 번째는요? 막 이런 얘기 하는데요. 이게 여러분 해보면 알겠지만 생각보다 일 년에 열 권 채우기가 쉽지가 않아요. 어, 놀라운 사실을 이야기하자면 아직까지 이 열 권을 다 채운 친구는 없었습니다. <laughs> 없었어요. 제일 많이 사용했던 친구가 한 일곱 권, 칠천 문제 정도 푼 친구가 있어서 당연히 수학 점수 잘 받았지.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이 연습장 차곡차곡 채워가는데 문제 열심히 푸는데 집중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인증도 너무 부담 가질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어, 다 썼다라는 거 보여주는 정도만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사실은 그랬거든. 열 권 다 채워서 어, 진짜 수학 딱 만점 받으면 내년 만만이 노트에다가는 이 앞에다가 음, 이 만만이 열 권 달성자 해갖고 이렇게 왕관 씌워갖고 내가 사진을 <laughs> 넣어주겠다. 사진을 넣어줄게 그랬는데 아직 그 달성한 사람이 없다라는 거 선생님이 예쁘게 잘 푸샵 해가지고 올려줄게. 그러니까 아마 어, 올해는 좀 이 열 권 다 채운 친구들이 나오도록 한번 열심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우리 힘든 수험생활 그래요. 이게 말로는 쉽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쉽지 않은 수험생활입니다. 그래도 선생님이 이렇게 옆에서 아낌없이 주는 주댕나무 아주댕이 여러분들 옆에서 계속 도와줄 테니까요. 힘내서 열심히 공부해서 올해 꼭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은 강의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궁금한 사항 있으면 질문 게시판으로 문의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